네, 반갑습니다. 네, 잇템입니다. 네, 오늘은 큰 박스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게 뭐냐면은 샤오미 스팀 청소기예요. 네, 스팀 청소기는 일반 물걸레 청소기하고는 다르게 스팀을 줘서 이제 소독하듯이 청소를 하는 거예요. 요즘에 좀 이런 소독 관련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요 스팀 청소기를 사서 좀 집안을 소독을 하고, 네, 그렇게 생활을 하려고 샀습니다. 네, 54,000원에 배송비 포함해서 구매를 했고요. 네. 이 제품 지금 언박싱하고 저 리뷰 영상도 찍을 건데 일단 언박싱부터 먼저 해볼게요. 이제 박스가 되게 크게 왔어요. 이렇게. 네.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면 저도 지금 처음 개봉하는 거라서 설명서가 일단 들어있죠. 근데 설명서가 중국어로 돼 있어요. 네, 중국어로 돼 있어서 설명서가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이게 들어있는데. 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네. 청소 솔같이 돼 있네요. 네. 이렇게. 이건 아마 그 가스레인지나 그 주방 찌든 때 청소 용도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중간에 구멍이 있다 보니까 여기 구멍으로 스팀이 나오는 거겠죠? 네. 이거는 그 연장선 같아요. 연장 호스. 네. 이걸 아무래도 이렇게 끼우는 거겠죠? 네. 근데 이게 지금 플라스틱 그 마감이 그렇게 엄청 고급스럽진 않아요. 네. 지금 가격이 5만원대이니만큼 플라스틱 마감이 막 엄청 고급스러운 마감은 아닙니다. 이거는 보시면은 여기 약간 수세미처럼 이렇게 달려 있고 여기에서 스팀이 나와서 수세미로 이렇게 청소를 하는, 네, 그런 연장 호스 같습니다. 네네. 이거를 빼고, 네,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 밑에 부직포를 이제 붙여서, 네, 청소를 하는, 네, 그런 용도죠. 네. 이걸 담을 수 있는 백이네요. 네. 청소기를 담을 수 있는 백이 들어있어요. 네. 디어마라고 적혀있죠. 네, 샤오미 디어마. 그리고 또 호스가 하나 더 있는데, 이건 욕실 청소용 같아요. 네, 여기 물을 이렇게 할 수 있는, 네, 고무 패킹이 돼 있고, 이건 아무래도 욕실 청소용 같죠? 네. 여기 이제 메인 본체가 있죠. 네. 네. 본체는 흰색이랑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디자인이 참 역시 샤오미답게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빨간색으로 손잡이로 딱 돼 있고, 여기 밑에 또 그 다음에 부직포가 총 지금 4장이 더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 케이블 들어 있고, 예, 지금 이제 제가 한번 쭉 나열해 볼게요. 아, 이거는 제가 추가로 구매를 한 거예요. 한국형 코드. 네. 지금 이제 본체부터 보여드리면은 여기 이 물통에다가 물을 넣고 이제 스팀을 하는 거예요. 네, 이거를 빼서 이렇게 물 넣는 곳이 고무로 막아져 있는데, 이렇게 물을 넣고 닫아서 닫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반대구나. 이렇게 꽂아 가지고 이제 스팀 청소를 하는 건데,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1600W라서 20초 만에 150도까지 열을 올릴 수 있는 스팀을 줘가지고 소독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빼면 이거 한국형 코드랑 이렇게 연결할 수 있거든요. 여기 있는 봉을, 이게 긴 봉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연결을 시켜줍니다. 연결을 딱 시켜주고, 길어졌죠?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청소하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제가 청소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지금 보시면 일단 지금 전원 케이블 연결했고, 그 다음 여기 물을 넣어 놨어요. 네, 물을 넣어서 지금 꽂은 상태고, 부직포를 이제 바닥에 붙인 상태예요. 이렇게. 예, 바닥에 부직포를 이렇게 붙인 상태고, 이대로 한번 청소를 해 보겠습니다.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오, 바닥에 얼룩이 지워지네요. 네. 바닥에 얼룩이 지워져요. 한 테이블도 한번 닦아 볼게요.
자, 제가 지금 청소를 해봤는데 얼마나 더러워졌을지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부직포를 떼어내고, 네, 이렇게 지금 제가 물걸레 청소를 한 이틀 전에 했는데도 불구하고 스팀 청소하니까 바닥이 이렇게 됐어요. 네. 저희 집이 원래 더러운 걸 수도 있는데, 네, 확실히 진짜 청소가 잘 되긴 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키트가 여러 개다 보니까 뭐 화장실이나 아니면은 그 주방, 그리고 싱크대, 그리고 가스렌지 이런 곳도 청소가 엄청 스팀 청소로 잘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상당히 진짜 열을 150도 열을 줘가지고 99% 진짜 살균을 한다고 하니까 확실히 청소 능력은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디자인은 잠깐 이렇게 자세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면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전원 버튼 하나 있고, 일단 청소할 때 소음이 없는 게 너무 좋네요. 네. 이쪽은 이렇게 샤오미 디어마 이렇게 적혀 있고, 줄이 길다 보니까 확실히 먼 곳도 청소가 가능하고 넓은 집도 청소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들어봤을 때 일반 그냥 무선 청소기보다 살짝 가벼운 정도? 네, 그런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네, 밀대 문지르듯이 막 문질러야 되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팔이 막 그렇게 아프고 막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편하게 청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